먹으면 되나요? 아, 이 정도면 껌이지. 야, 피땀 눈물을 다 흘릴 수 있는 약간 K치킨. 맛있으시네. 포기, 포기.
잘 먹겠습니다. 둘. 치킨무 먹어도 되나요? 치킨무 없나요? 아, 치킨무 먹으면 포기예요? 아, 포기, 포기, 포기.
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저 안 될 것 같아요.
아, 아. 아, 이거 진짜 제가 먹은 매운 치킨 중에 어, 거의 제일 매운 것 같아요, 그냥. 어, 잠깐 머리 핑 돌아가지고 방금 잠깐만요.
일단은 진짜 막 싫어하는 친구가 있다. 그런 분들한테 꼭 추천을 하고 싶은 음식입니다.
아, 이게 딱 맨 처음 먹었을 때는 진짜 맛있는 양념치킨 맛? 달달한 맛이 딱 맨 처음에 돌다가 이게 갑자기 한 세 입 정도 씹으니까 어, 좀 충격적이네요, 맛이. 그래도 아, 맛있게 맵다? 약간 이런 느낌? 매운 거 땡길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?
아, 근데 너무 매워서 아, 혀가 아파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요.
어, 치킨이 되게 달달하고 맛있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끝도 없이 먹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먹다 보니까 너무 속이 뜨거워지는 매운맛이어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. 근데 또 맛있어가지고 손은 계속 가는 것 같아요.
굉장히 맵지만 정말 맛있게 매웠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그런 매운맛이었습니다. 가족, 친구, 지인, 모르는 사람 이렇게 다 같이 함께 드시면서 행복한 추억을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고요. 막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. 제가 막 땀도 흘리고 막 눈물도 흘리고 했지만 그건 사실 좀 재미를 위해서 제가 흘려본 거고요. 여러분들 또래오래 맵부심 양념치킨 많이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
별로 안 맵, 안 맵네요. 한, 한번 드셔보세요. 그렇게 맵진 않은데 그냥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시켜보세요.
여러분들도 또래오래 맵부심 양념치킨 많이 드셔보세요.
맵부심 아자아자 화이팅!
안녕! 어.